듀오 한번 해볼까? 랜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몇 살이에요? 되게 어려 보이네, 목소리가.
아, 그래요?
네. 아, 아, 여자분이시구나. 나 어린 남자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실까요?
핑 찍어 좀 따라갈게요.
본인 스타일이 어떤 거예요? 배그.
어, 잘 못해요.
음! 적을 별로 안 마주치는 그런 거 원하시나요?
아, 그건 아닌데 총은 먹고 싸우자.
짧아 갑시다.
되게 잘하세요?
그래서 아니요?
아, 오케이, 확인.
<laughs> 네. 연하? 뭘 연하야. 딱 봐도 나보다 누나인 것 같은데. 그죠?
맞아요.
어... 주인분 앞자리가 팔이에요, 구예요?
팔이에요.
아이고, 맞네. 눈이 맞네. 앞에 팔이 아니라고요? 그럼 구예요?
아, 그럼요. 그런 거 같진 않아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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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제가 나이가 더 어려 보일 것 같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실제로, 진짜로. 대화 나눠보니까.
어, 그런, 그런 거 같아요.
그쵸. 저는 이십 대가 얼마 남지 않았답니다.
에이에스 불마님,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몰라?
점, 물 한 통 마시기.
아이씨. 잠깐만요. 물, 물. 한 통만 더. 그치, 그치, 그치. 아, <coughs> 아, 저는, 네, 크리스마스 때 게임합니다. <laughs> 열심히 일하고. 솔직히 크리스마스 뭐 있나요? 그냥 빨간 날일 뿐인 거 아니에요?
어, 빨간 날 아니지 않아요?
빨간 날이잖아요.
뭔 개소리야!
그렇게 자기 위안하는 거지.
크리스마스가 빨간 날이 아니라고요? 달력 봐봐요, 님. 빨간 날이.
그렇게 자기 위안이라도 한다고요.
님 혹시 유튜브도 봐요?
유튜브 봐요.
누구 거 봐요?
배그요?
네.
배그는 오린이.
아, 오리님 잘하시죠. 귀엽지 않아요, 말투?
제 남자친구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 정도예요?
너무, 너무 귀여워.
그죠, 귀엽죠. 나중에 시간 되시면 제 유튜브 한번 구독 한번 해주실래요? 되게 재밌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여태까지 혼잣말 하는 게 아니라 방송하는 거였어요?
아, 예, 저 방송 중이에요, 지금. 이거를 혼잣말하면 진짜 미친놈 아니에요?
아,
<laughs> 아, 그죠.
세상에 별의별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러긴 한데, 예. 와, 나를 진짜 미친놈으로 알고 있었구나. 이렇게 하죠. 미션 한번 저한테 걸어줄래요? 제가 더 오래 살아남으면 유튜브 구독하는 걸로. 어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카고 있는데 드실래요?
자, 앞장서세요. 내가 더 오래 살아줄게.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조심해요. 구독자 한 명 늘려야죠.
아, 네, 그럼요. 구독하셨나요?
구독했어요.
미션 하나 더 걸어주세요.
미션 걸면은 뭐 있는데요?
만약에 이 판에 제가 치킨을 먹잖아요? 그럼 남자친구 핸드폰 빼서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그죠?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말하고 구독시킬 거예요, 근데?
핸드폰 좀 줘봐.
그럼 줘요?
네.
되게 고분고분한가 봐요, 남자친구.
구분구분하다기보다는 원래 달라고 하면 주지 않아요?
왜 그럴 거 아니에요? 그냥 줘요?
그냥 주는데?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 남자친구?
두 달 넘었나?
어, 그럼 그렇지. 자, 남자친구 구독시키기 미션. 타컷, 타컷. 어우, 쉣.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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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너무 아프다.
와, 저기서 연사로 소리 맞.
나, 남자친구 부탁시키기 글렀다.
조졌다 이거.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천천히. 나이스. 자, 일 대일. 좋은 판단. 아니! 나이스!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고. 자. 나이스!
나이스.
<laughs> 하나 기절. 오케이, 컷. 존나 카리스마 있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나이스.
아, 팀워크. 아, 존나 좋았어. 여자분이랑 게임하니까 좋으시죠? 아니, 이분 남자친구 있어. 그런 거 아니니까? 좋아가지고 목소리 힘들어한 거. 아, 내가 이게 힘들어간 목소리라고 내가? 아, 물론 내가 매력이 넘치긴 하지. 근데 남자친구 있잖아. 나이스. 아, 이걸 뺐!
어, 어. 막탄, 막탄 먹었는데.
저기요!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컷이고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제 앞에도 있었는데? 아, 나, 나,
여기 두 마리 컷?
어, 발소리.
오.
여기, 여기, 난간, 난간, 난간.
와, 씨.
나이스. 보이죠?
네, 네, 쏘기 하나, 둘, 셋. 걔 컷이에요.
어, nice.
그렇죠.
Nice, nice. Nice.
우와, 있다.
씨, 땀 있네, 땀. 딱 백이십, 백이십.
저기, 바위, 바위.
와, 씨. 진짜 뻔했네. 딱 어딘지 몰라요? 백, 백오 도.
나이스. 기절.
Nice, nice.
아이고, 그래. 얘는 마지막이다. 얘가 마지막이에요, 바위. 나이스!
Nice, nice.
죽였다.